삼갑이라도 가져가요. 아니면 이뚝이라도 새거. 내가 좀 깨진 거 쓸 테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웃플레이, 아웃플레이. 총알 피하면서 막 싸우면 됨.
가능해?
I can.
와우.
Be such a boy.
노보 갈래요? 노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땡길 수 있지 않나 여기면은?
네.
아, 힘들려나? 차를
어,
오늘 색깔은 뭐예요?
구해갈까요?
원빵으로도 갈 수 있어요.
여기서? <laughs>
네. <laughs>
되나?
됨, 됨.
날아보자 한번.
예, 바로, 바로 피면 됨.
바로 펴야겠다. 아, 되겠다 이거.
조금 가다가 펴도 되고. 지금 딱 피면 되겠다. 도미니오나님 1000만원 감사합니다. 오늘 하늘색이요. 오케이, 저는 꿀집 먹고 뒤로 한 칸 빠져서 3층 집에서 옥상에서 애들 막을게요.
완벽해. 요새 추억의 노래들을 찾아서 듣고 있어요. 감성 젖어가지고 혼자.
추억의 노래들.
네, 그 투니버스 그런 노래들 있잖아요.
아,
추억의 미주 시절 때 듣던 그 애니메이션 오프닝 곡 이런 거.
아쿠나 마타타?
아니, 그 하쿠나 마타타가
아쿠나 마타타.
총 없다. 저도 얼마 전에 막 그랬는데.
갑자기 감성 젖어가지고.
아니요, 그냥 듣고 싶어서. 아니, 좋은 노래 많잖아, 솔직히.
뭐야? 아니 뭐야.
BGM도
그쵸. 좋은 다 좋아. 안 좋은 노래가 없어.
My story,
그거는
My story. 리쌍구 노래 들으면서
여기 삼렙갑바. 여기 삼렙갑바.
오케이. 저 총이 없어요. 못 막아요.
777 못하게 또 총 없어.
총이 안 나왔어.
홀로그램 먹어놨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저 친구들이 파밍 다 하고 나올 때쯤에 잡아서 먹으면 돼.
오케이. 두 분이 잡는 거죠?
아니요?
여기 AK 있네.
실프님이 혼자 주먹으로 잡아야죠. 댐프시롤. 더 파이팅.
나 이펄스토리.
저 홀로 좀.
겨울에도 게이밍 슈트는 그대론가요?
아, 맞다. 저요?
내 이펄스토리.
네. 곧 싸울지 모르니.
여기 땅에. 여수 햄주먹이잖아. 이길 수 있어.
여수 밤바다.
펀치, 펀치. 발소리!
우리 아님?
아님.
와우. 역시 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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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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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다.
일단 다 먹은 다음에 뒤로 일단 튀고, 좋아.
오른쪽으로 돈다 하나. 여기 파란 핑. 아니 노란 핑, 노란 핑. 머리 한 대 싸놨어요. 저 엎드려 엎드려 지나갔죠 방금. 봤죠?
뭐야, 멀리도 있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우, 왼쪽 끝에. 오른쪽 다음에 아직 잘 쏜다. AK인데.
왼쪽 끝에면 그거, 그거 맞아, 그거 맞아.
핑 찍을게. 저기 있었어, 파란 핑.
일단 그 담에 있는 애부터 싸줘야 돼.
뒤에 하나. 내 발 앞에. 지금 파란 핑.
가는 중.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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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가는 중, 가는 중. 확인, 확인. 여기도 있는데?
나이스. 다른 애가 잡아줬어. 두 팀이었어, 두 팀. 이거 내가 저기 있는 방향 항상 머리 조아릴게.
나이스, 나이스.
저기 있는 방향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앞이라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줄 알았어. 진짜 바로 앞에. 그래서 샷건 들고 나왔는데. 피 없어요.
하나 세대.
나 지금 헌혈 받아야 돼.
갑바가 없어가지고 저거 먹어야 될 것 같아.
담벼락 밖으로 도는 애 세대 맞춰놨어요.
좀 이상하지?
저거 기절.
되게 잘 쏴, AK를.
여기로 컨테이너 뒤로, 컨테이너 뒤로.
나 헌혈 받아야 돼. 아, 오케이.
담벼락에 붙어있는 애 있어요, 하나.
차라리 누웠다가 일어나는 게 더 피가 많겠다.
그대로 있다.
이러면 뭐 오른쪽에서 맞을 수 있지 않나?
괜찮,
오른쪽 담에
괜찮으려나?
괜찮.
하나 있어.
쟤가 달려오면 맥이 볼 수 있어요.
하나 기절. 아씨, 내 앞에 사이가 필이다.
확인.
아, 안돼, 멀어, 너무 멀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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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거의 너무. 내 앞에 둘. 그 아까 처음에 죽였던 애. 예. 둘이야, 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아, 뭐 이렇게 많아 애들이.
그니까 엄청 많아.
아직 끝난 거 아니지 않아요 근데?
아, 몰랑. <laughs> 아, 몰랑.
구상 없나 구상?
구상 여기 2개 드림. 저 이제 하나. M4로 바꿔야지. 여기 대탄이랑 8배.
있어요, 있어요.
둘 다 있어요?
네네.
와우.
대탄이면은 오케이, 다 있어요. 다. 오른쪽에서 뛰는 애 잡았나? 이거 다 잡은 건가? 되게 잘 쏜다.
그니까요.
그 아까 삼조끼 내가 해놓은 거 그거 내가 먹으러 가야겠다. 다 내 거 다 깨졌어.
맥의 의지를 이어. <laughs> 맥 옷을 내가 입었다.
카구팔 뭐.
거기 조끼 새거 있어요?
아니요. 저 지금 조끼 새거 먹었어요 제가.
저 갑바가 90에 이뚝에 40이거든요.
근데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뭔가.
<laughs>
아, 그러면은 가서 구하죠.
네.
내 거 줄까요?
괜춘, 괜춘.
삼갑이라도 가져가요. 아니면 이뚝이라도 떼고. 내가 좀 깨진 거 쓸 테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웃플레이, 아웃플레이. 총알 피하면서 막 싸우면 됨.
가능해?
I can.
와우.
아, 엄청 가난하다. 하나하나에 총알이 40, 75. 아, 한 팀 잡아야겠는데요.
여수 햄주먹 보여주죠.
오케이. 가자, 가자.
오른쪽에 UAZ 오는데?
그거 잡아야겠는데? 와, 프레임 드랍 뭐야?
올 거예요 이제. 오케이, 노래 잠깐.
피 많이 땀. 한 대 더. 한 대만. 딱 한 대만. 쟤 세 대 맞았어. 안 보여, 식생에.
아쉽지만 딱 한 대가 안 들어갔음. 뭐야 이거 내 차가 뭐지? 아, 프레임 드랍.
와, 프레임 대박. 40. 뭐야. 자기장 속에서 총소리.
네, 자기장 안에 보임.
버기?
그 근처?
응?
왼쪽 위.
응, 확인.
이거 싸우면 애매해. 지금 싸우면 애매해. 더 붙든가 아니면은 아예 멀어지던가.
양각 잡으러 갈게. 에, 뒤에 버기 때문에 양각 잡힐 수도.
예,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생각이야 이거. 올라가서 붙을래요 그러면? 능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애들 점점 달려오는 중.
오케이.
하나 기절. 왼쪽으로 크게 돌았을 수도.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 기절 하나.
나이스.
수류탄.
술탄 확인. 나무 뒤.
아! 뭐야? 이게 왜 폴링이야?
여기 능선 앞까지 올 수 있어요?
예, 갈 수 있어요. 이게 왜 폴링 다운?
1, 2, 3, 4, 5.
조금 이해 안 되는 장면이었지만 뭐 어쩔 수 없네요.
앞에 시야 보면서 치료해줘요.
네.
저 오른쪽 각으로. 술탄?
아, 계속 수류탄만 던져. 나도 던짐.
1, 2, 3, 4. 아, 너무, 너무 많이 됐다.
어? Finally?
1.
잠깐만, 딴 데서 죽여준 것 같은데? Finally 떴어요.
응? 그런가? 아, 카운터를 너무 천천히. 그러네, 저기.
맞아. 딴 데서 죽였어. 딴 데서 죽여줬어. 지금 스크스 소리 들리죠?
앞에 애들 많이 내려있다. 3명?
저기 다 내려있다. 아, 이거 카고팔 없나?
하나, 뚜간데.
아, 어떻게 일단
치료부터 할게요.
오케이.
나 이거 총알 먹어야 되는데.
거기 탔고 이거 다시아 타면은
네, 다시아 뒤 나무 뒤에도 하나 있을 거예요. 잘못 봤나? 총알 다 씀.
아, 얘네 시체 여기 있었네. 아, 이게 뭐 이걸 못 찾아가지고. 총알 여기 있어요. 총알 먹어.
여기도 먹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소음기 하나 남는데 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까빠 있나, 까빠?
일단은 미니 쓸게요.
오케이.
스나 대용으로.
저 이제 2개, 1개. 방어구 먹었다.
저 2개, 7개 여기 드릴게요. 드링크 3개. 그리고 AR 소음기 제가 챙겨놓을게요.
오케이. 좋아. 이제 <laughs> 운영할 아이템은 대충 된 것 같은데? 아까보단 낫네요.
네.
앞에 우즈, 디바궁 제가 쓸게요. 거기 안 좋은 추억 있잖아요. <laughs> 조심해요.
여기에는 슬픈 전설이 있어. 하지만 난 전설 따위 믿지 않아. 수류탄은 맞고 점프하면은 무슨 완전 높은 데서 떨어져서 죽는 데미지 받는데 차에서 내리면은 벽에 먼저 맞으면은 데미지 안 달고. 빨리 먹을래요?
오케이.
아, 근데 여기 별론데 사실 이 집.
그냥 해우소를 2개 먹을까? 아니, 둘이 해우소 있어도 괜찮고.
네, 해우소. 수류탄 맞을 때 점프하지 마세요. 저 방금 수류탄 맞고 피하려고 점프를 했는데 그게 낙사 데미지로 들어왔어.
우주를 그런 식으로 해야겠다. 우리 뒤 쏠 때 광산에서 못 쏘게.
센스가 남달라. 되게 오래 부수네요.
힘들어요.
도와드려요? 아, 이거 도와주다가 괜히 뚝배기 때릴 수도 있어. 옆에 붙어 있어도 안 돼.
아, 좀 깨져!
되게 화난 술 취한 아저씨 같다. 뒤에서 보니까.
좋아. <laughs> 좋아.
집념은 인정합니다.
깨끗한 시야를 확보했다. 사람 엄청 없는데? 해커?
아, 차소리.
노란 집. 박았다.
되게 세게 박았는데 막 뛰어다녀요.
떡고물님 23억 명 호스트. 쏜다. 드디어 쏘죠? 혼줄 내줘야겠죠? 붙어요, 한 명.
쟤네끼리 싸움.
아니야, 아니야. 나 쏘는 거야. 집안에서 쏘고 한 명 앞까지
하나 머리 한 대.
앞까지는 아니지만 여기 풀 앞에 붙었어요.
오케이.
시계 두드려 맞는다. 아깝다. 싸운다. 지금 빠져나갈래요?
그럴까요?
그 UAZ 바퀴 부서져가지고.
저 앞에 내렸어요. 150, 165. 시프. 저 내린 거임. 아까까지 움직이고 있었는데. 위로 올라간 걸 수도 있겠다.
호잇!
<laughs> 여기서 뚜벅이로 올라와 있을게요.
네, 여기서부터 뚜벅이가 날 것 같아요.
아, 일로 가야겠다.
뭔 소리야?
지프 세운 쪽에 있을 듯.
잘 안 보이는데.
난감하네.
제발!
그나마 좀 가까운 편인데.
네.
그로자가 다 잡네.
미리 좀 앞에 가 있을까요?
네, 저 그래서 조금씩 가고 있어요. 앞에 똥간까지 먹어놓을래요? 차라리?
오케이.
지프가 쓴 흔적이 안 보여.
차.
이거 차 여기 따라서 오는 것 같은데.
네.
우리 아래에 있다.
둘 컷.
라스트 하나. 여기 아래인데? 이쪽? 여기 근처? 노란 핑?
네. 소음기 소리. 확인.
맞네. 풀밭 어딘가에 있네.
여기.
와우.
Nice. GG!
이제.
<laughs> 후!